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유진이 최근 출연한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 그녀의 여동생이 깜짝 등장하며 촬영 현장이 그야말로 눈물바다로 변했습니다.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전유진의 여동생이 화면에 등장했고, 그 순간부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단순한 가족 방문이 아니었습니다. 숨겨진 감동적인 이야기가 펼쳐지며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가족의 중심이자 든든한 버팀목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녀는 언니로서 가족을 지키기 위해 희생을 감수했고, 특히 여동생에게는 끝없는 사랑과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여동생은 저는 항상 언니의 짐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라고 눈물 섞인 고백을 했고, 그 말은 전유진에게 예상치 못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순간 전유진은 더 이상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고 여동생을 끌어안으며 참았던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눈물이 아니라 두 사람 사이의 깊은 사랑과 이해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전유진은 여동생의 말을 들으며 과거의 기억들이 한꺼번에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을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해왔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동생이 어떤 마음으로 그녀를 바라봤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동생은 언니가 너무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어요라고 고백하며 자신 또한 언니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해왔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이 한마디는 전유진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고 있던 무언가를 흔들었습니다. 동생의 이런 진심은 전유진에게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했습니다. 촬영 현장은 그야말로 감동의 도가니였습니다. 전유진과 여동생의 포옹은 단순한 장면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다시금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동생은 방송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며 언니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 했던 과거의 행동들에 대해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녀의 말은 단순히 자신을 낮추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언니를 향한 사랑의 표현이었고, 사랑이야말로 두 사람을 지금까지 이어준 원동력이었습니다. 이 방송을 지켜본 많은 시청자들은 전유진과 그녀의 가족이 보여준 진솔한 감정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가족은 단순히 같은 집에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기쁨을 함께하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했습니다. 특히 전유진과 여동생의 관계는 단순한 친자매를 넘어서는 특별한 유대를 보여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지지하고 위로하며 살아온 시간들 속에서 깊은 신뢰와 사랑을 쌓아왔습니다. 전유진은 여동생을 안으며 내가 너에게 충분히 좋은 언니였는지 모르겠다며 자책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여동생에게 더 많은 것을 해주지 못한 것에 대해 미안함을 느꼈고 앞으로는 더 나은 언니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여동생은 언니는 이미 저에게 충분히 좋은 언니였어요라고 답하며 전유진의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이들의 대화는 단순히 가족 간의 사랑을 넘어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전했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 전유진은 가족의 사랑이 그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왔지만 그 과정에서 여동생 역시 그녀를 위해 많은 것을 희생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동생의 언니가 너무 고생하는 모습이 싫었다는 말은 단순한 고백이 아니라 그녀가 언니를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희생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전유진은 여동생과의 대화를 통해 그녀가 가족에게 어떤 존재였는지, 그리고 가족이 그녀에게 어떤 존재였는지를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동생 역시 언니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는 마음이 결국 두 사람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사랑임을 깨달았습니다. 이 끝난 후에도 많은 시청자들은 SNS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이 장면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전유진과 여동생의 이야기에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 가족의 사랑이 이렇게 진솔하게 느껴질 수 있다니 놀랍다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방송은 단순히 재미를 위한 예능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전유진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 여동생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게 되었어요. 제가 그녀를 지키는 것 같았지만 사실 그녀가 저를 지켜주고 있었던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여동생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가족을 위해 더 많은 것을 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전유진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줌과 동시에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그녀와 여동생의 눈물겨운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하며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준 이 방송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통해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먼저 항상 제 곁에서 응원해주시고 힘이 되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의 여정은 결코 혼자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었으며 여러분의 격려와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제가 어려운 순간을 마주할 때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와 진심 어린 응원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힘들고 지칠 때도 있었지만 내 믿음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존재는 저에게 단순한 팬이나 지인이 아니라 삶의 소중한 동반자와도 같았습니다. 또한 제 곁에서 항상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이해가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과 따뜻한 격려는 제 삶의 가장 큰 축복 중 하나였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은 단순히 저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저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무대 위에서 혹은 어떤 자리에서든 더 나은 모습으로 노력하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없었다면 제 열정과 꿈도 이처럼 빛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언제나 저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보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사랑은 저에게 너무나도 큰 선물이기에 그에 걸맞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여정은 저에게 큰 영광이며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것을 이루고 싶습니다. 특히 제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특별한 감사를 전합니다. 저를 위해 시간을 내어주시고 힘들고 지칠 때 손을 내밀어 주신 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날 제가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감사라는 말은 때로는 너무 평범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 말을 통해 제가 전하고자 하는 마음은 평범하지 않습니다. 제 마음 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이 여러분에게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저에게 주신 사랑과 지지에 보답하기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는 여전히 도전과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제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의 가장 큰 힘이 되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공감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순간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의 진심 어린 감사가 여러분에게 전해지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추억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가 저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